다시 돌아온 RPM Engine입니다.
또
속도, 스타일, 그리고 최첨단 기술을 사랑하는 여러분을 위한 채널이죠. 오늘 소개할 모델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닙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차의 기준을 다시 쓰는 럭셔리 크로스오버입니다.
전기차
지브이육십이 첫인상부터 남다릅니다. 부드러운 쿠페 라인, 시그니처 더블 라인 헤드램프, clamshell 보닛, 미래적인 감성과 제네시스만의 존재감이 그대로 녹아있죠. 그리고 이십일 인치 휠까지 차는 정차 상태에서도 달리는 느낌이 납니다.
이
실내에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고급 소재로 마감된 실내는 감성적이면서도 미래적입니다. 특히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크리스탈 스피어. 시동을 걸면 빛나는 구체가 회전하며 변속기로 변신합니다. 단순한 기어가 아닙니다.
이건 아트
입니다. 대시보드엔 십이 점 삼 인치 듀얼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어요. 하나는 계기판, 다른 하나는 인포테인먼트. 반응 빠르고, 유아이 깔끔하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완비.
거기에
얼굴 인식과 지문 인식 기능으로 운전자를 인식하고 설정까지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차가 먼저 라고 인사하는 느낌이에요.
어서 오세요.
이제 퍼포먼스 이야기 들어가 볼게요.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 모델 기준으로 듀얼 모터 시스템은 기본 사백이십구 마력, 여기에 부스트 모드를 작동시키면 무려 사백팔십삼 마력, 토크는 칠십 킬로그램 제로백, 단 삼 점 칠 초.
전기차
맞나 싶을 정도의 폭발적인 가속력입니다. 단순히 빠르기만 한 건 아닙니다. 현대 이지엠피 플랫폼 기반으로 제작된 이 차는 저중심 설계, 식 엘에스디, 그리고 스마트 서스펜션이 결합되어 코너링도 부드럽고 안정적이에요.
전자
노면을 미리 스캔해 서스펜션을 조절하니까 도로 위 작은 충격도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충전도 빠릅니다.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시스템 덕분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십팔 분이면 끝. 게다가 최대 별표 별표 이백육십 마일, 약 사백십팔 킬로미터, 별표 별표의 주행거리로 실사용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캠핑이나 외부 활동 시에는 브이이엘 기능을 이용해 노트북, 조명, 심지어 다른 전기차까지 충전할 수 있어요. 그야말로 움직이는 발전소죠. 안전 사양도 탄탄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사각지대 뷰 모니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원격 주차, 삼백육십 도 카메라 등 운전 중의 모든 상황을 서포트해주는 기능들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지브이육십이 진짜 매력은 남들과 다름입니다. 제네시스는 누구도 따라 하지 않았어요. 테슬라도 아니고 독일차도 아닌 제네시스만의 디자인 언어와 기술력으로 완성한 전기차. 한국 럭셔리의 자존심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차 누가 타야 할까요? 전기차를 타면서도 성능과 스타일, 그리고 자신만의 개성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사람.
평범한 전기차는 새로운 감각의 프리미엄 이브이를 원한다면 이천이십육 GV60 당신을 위한 차입니다.
지겹고 이천 바로 자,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퍼포먼스 트림 혹은 일상용 모델 중 어떤 게 끌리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기는 RPM Engine.
앞.
앞으로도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할 차들을 계속 소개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알피엠을 올리고 도로 위의 왕이 되어보세요.